아, 삼 티어 가고 싶어요. 소대를 떠나가니. 오 티어 사용해볼래?
어? 오 티어를 보자.
해볼래? 니 티 삼십사 사용 안 해봤잖아.
어,
난 오 티어 있으니까 되고, 되잖아.
써볼까나. 잠시만. 자, 전체. 뭔가,
뭐야 이거.
티어가 있나?
내가 지금 나슈 일 티어 일, 일 먹으려면 사만 삼천사백. 자율 경험치 전환해도 어림 자, 어림도 없겠구나. 해쳐.
그래, 일단 한번 오 티어는 써보지 뭐. 아, 이 판은 화장실 좀 갔다 와야겠다.
뭔가.
와, 저쪽에 아주 무섭게 보이는 애들이 많네.
아이고, 육 티어네. 육탑방이네.
자나 우리 팀 캐리를 믿고 간다.
할 맘 없다. 아, 이거 그 맵이네? 육탑방이니까 니는 육탑, 아마 니 육 티어 헤비 병투는 뚫을 수 있으려나?
部隊前進。
헤비 이제 오 티어부터는 약점 노려거든, 웬만해서는. 그 뒤에 엔진이라든가 그런 약점이 있어. 그런 거 노려야 된다. 얘네 헤비들 일단 니 왼쪽 포지션은 하다 보면 익숙해질 거야.
아직 포지션을 못 잡고 있다. 어?
중형이 뭐였지? 그냥 밸런스형이니까 그런 거 생각해서 하면 된다.
오, 못 보여.
어. 일단 왼쪽으로. 아니 그쪽 그쪽 가도 그쪽 갈 거면 건물 끼고 자래리.
이쯤이면 되려나?
그거 니 저격은 하면 안 되고 파, 파 띄우거나 뭐 애들 알아서 상대해라.
어,
뭔데 저거 헤비. 저 헤비 왜 한, 한 대 왜 뒤졌는데?
몰라, 자살이겠지.
야, 우리 개이득인데 그러면 헤비 한 대 빠져서.
근데 머릿수로는 우리랑 똑같다.
아, 머릿수 상관없다. 헤비 한 대 빠진 것부터 우리 개이득이다. 적군 탱커 한 명 사라졌는데 당연히 좋지.
나도 곧 있으면 없어지게 될 거다.
탱커 한 명 없으면 우리가 좋지. 우리 안, 우리 안 그래도 헤비 안 돼. 헤비 믿고 나댈 수 있는데.
적전차 발견.
엠육 발견. 니는 뭐하냐? 빨리 움직여.
<gasps>
엠육 맞다면 저쪽 헤비 없, 없어지는데.
오, 한 대 맞췄다. 아, 막타. 아, 진짜 싫다, 저거.
저 되겠, 막 타고 다시 니 앞에.
아, 뭐래.
장전 끝.
웬만해서는 건물 뒤에 숨어.
아, 저,
안 보이네. 이런. 내가 방어해야 할 판이네. 병일이 형 죽고.
장전.
잠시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어.
적입니다. 에이피탄 장전 완료. 적을 발견했다는 야전입니다.
ショート。
장전 완료.
残念ながら弾かれたようです。
장전. 전방에 적전차 발견. 장전 끝. 장전 완료.
弾かれました。ずいぶん硬い装甲ですね。
장전 끝.
撃破されました。白旗です。
현재 다 캡하러 가는 중.
조선 이통이나 켜야지.
이거 거의 우리 이거 지면 답 없는데. 세 병 들어가서 그냥 캡하면 우리 이기는데.
내가 방송 켜보겠다.
오케이, 캡 됐다. 됐다. 이러면 우리 <laughs> 점령하면 이겼다. 우리가 탱크 수 적어도 점령하면 이기는데 뭔.
아, 아프리카 방송 켰음.
저쪽 지금 아마 본지원 귀환하고 있는데 답 없다. 자주 쏴도 의미 없음.
어, 이거 왜 이러노?
뭐가?
이거 방송 켰더니 렉이 심하네.
오케이, 게임 끝. 이겼음.
잠시만, 이거 렉이 왜 이래 이거. 아, 이거 렉이 좀 에반.
뭔 캡 노노야.
적입니다. 적을 발견했다는 무전입니다.
수고 이김. 이김 쓰고.
어,
게임 끝.
어, 게임, 게임에서 월드 오브 탱크를 해주고, 비번을 없애주고, 어, 월오탱 초, 어, 월오탱 D 플러스 일 일 해놓고,
응. 뭐래? 뭐래 이거?
월오탱 초보 방송.
뭐 아프리카?
어, <laughs>
아프리카 켜놨냐?
트롤. 어, 자, 핵 트롤.
진짜 아프리카 켰냐? <laughs> 진짜 켜.
<laughs> 핵 트롤 한다.
아우씨.
어, 화질, 어, 오디오, 내 피씨 사운드 방송, 내 피씨 방송 효과 그딴 거 버리고.
미치.
아, 그래. 제어판.
야, 초보면 저 티어로 가자, 저 티어. 이 티어 전차 가자, 이 티어.
잠시만 있어. 기다려봐. 어딨노? 아, 스맥을 안 켜놨네. 스맥 켰고, 방송 시작.
가세, 가세, 이 티어 가세.
어딨노? 아, 전체, 창. 어, 됐다. 녹화 시작. 왜, 이거 왜 이래? 어, 됐다.
뭐가, 뭐 안 되나?
아니, 아니, 아니.
렉 걸리냐? 야, 초보니까 이 티어 가자, 이 티어.
아니? 기다려봐. 지금 트롤 방송하고 있다, 이제.
이 티어 전차 끌고 온나? 어이씨, 나 뭐 누른 것 같은데.
야, 월오탱으로 이렇게 트롤 방송은 처음이다 진짜.
월오탱 왜, 야, 차이 사포를 방송해.
안돼, 쌉하면 안 된다.
렉 안 걸리나?
렉이 안 걸리지.
아프리카 방송 켜도?
어, 기본적으로 일단은 어, 램은 뭐 문제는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램, 램, 그 뭐지, 램에서도 약간 하드디스크에서 일부를 램처럼 쓸 수 있거든, 컴퓨터로. 그게 딱히 뭐 상관없다.
야,
아, 뭐 그 경험치가 없다고. 아예 끈끈이 같네.
근데 니 목소리가 하나도 안 들리네.
어?
니 목소리가 하나도 안 들려. 방송 자체.
들려? 아, 내 목소리가
어, 니 목소리 안 나와, 얘. 스테레오믹스 켰나?
아마도 켰을걸.
스미 키고 아프리카,
어, 스미킴. 근데 아프리카에 설정 안 했음. 역시 나다.
스미 키고 그 아프리카 방송, 아니 아프리카 방송인다. 스카이프 자체만 스미 끄면 되거든.
어? 아프리카 스카이프 막 나 그딴 거 모름.
알아서 해라 그냥.
아닌가.
잘 안 들리는데 목소리 나온 거 맞나 니?
어, 됐다. 이렇게 하면 되나? 들리나?
아니 기다려봐. 야, 근데 월오탱 생방송 너밖에 없어. 아니네.
그냥
어, 안티노라 월오탱 방, 아, 아니네. 야, 생방송 너밖에 없어.
아무도 안 보고 어차피.
볼 사람 보고 안 볼 사람 보지 말라는 거지 그냥.
나도 방송 시작하고 나면 삼십 분이나 그쯤 되면 전화가 오겠지?
야, 이제 사포나 방송해 그냥. 야, 근데 이거 칠탑방이네.
나중에 아마 내가 좀 제일 싫어하고 좀 이제 절교한 지 일 년 넘은 놈한테만 전화로 올 거야.
야, 니 목소리 하나도 안 나와.
안 돼. 어, 스카이프가 내 목소리 안 들린다고.
아니 아프리카.
아프리카
니 목소리 하나도 안 나와 아프리카 지금.
당연하지. 트러블스 안 켰으니까.
켜라.
방송 종료해주고.
야, 니 목소리가 나와야지 니 방송인데.
아, 아마 좋다 뻔했어. 피씨 사운드가 아니라 우린 스테레오 믹스.
니가 지금 위치가 어딘? 아, 니 맨 밑에 이 번 기지에 시작, 일 번 기지에 시작하네.
방송 시작을 해주고
우린 산 가고, 어, 잠만 걸렸어. 뭐야?
해주고 이제는 들리려나 모르겠네.
수파로 형이네.
적전차 발견.
오,
장전 끝.
출발.
어, 뭐 자꾸 끄네.
우린 언덕에서 할 테니까 니는 그 밑에서 라인 지키거나 밀, 지켜라. 아, 우리가 공격인가? 아, 우리가 공격이네. 우리가 계속 공격 가야 되네. 방어가 아니라. 쭉쭉 들어가자, 구축들아.
오, 오,
원래 방 수비팀에 구축이 많아야 되는 거 아닌가?
아, 어,
관통 실패.
어, 이게 공식이라고.
오, 나한테 소리 잘 들린다, 니꺼.
아니지. 어, 잠깐만.
장전 완료.
엔진에서 연기가 납니다.
잠깐만, 잠깐만.
엔진에서 연기가 납니다.
됐습니다.
야, 잠시만.
연료 탱크가 터질 뻔했습니다.
누가 지금, 아,
연료 탱크 터질 뻔했어. <laughs> 니들 저 어디 맞았는데.
에이피탄 장전 완료.
출입식.
몰라. 장전하고 있는데 애가 자꾸 쏴대네. 너무 답이 없다.
참 가지각색 화려하게 맞네, 핫플레이스로.
장전 완료.
아, 튕겼다. 아프리카.
저 보이는 게 없는데?
피씨 사운드가 아니라 마이크가 아닌가?
아이고, 죽었네. 그거, 그거, 그거 스카이프 안에 오디오 설정에 스테레오 믹스를 막 그냥 마이크로 맞춰놓으면 될걸 아마.
履隊 復移動 不能です。
아, 스카이프에서.
敵車両に砲弾直撃。
스카이프에서 스트림에서 그냥 이렇게 해놓고
에이피탄 장전 완료.
저장.
履隊復旧。
네.
아, 피씨 사운드.
장전 완료.
아, 예전에 이거 했을 때는 잘 됐었는데 가끔 이게 안 될 때가 있더라고. 뭐 방송도 아무도 안 볼 게 뻔하지만.
와, 바로 내 앞에 터졌어. 야, 내 앞에서 바로 터졌다. 와.
아,
에이피탄 장전 완료.
참, 저쪽에는 나는 위치가 제대로 안 보인다는 건데, 그러면.
웃고 있는데.
장전 완료.
貫通しませんでした。
야, 안, 대, 길이 안 들어가네? 못 뚫나? 아, 근데 뒤쪽을 쏘긴 해야 되는데.
장전. 장전 완료.
안 맞나? 계속 쏘곤 있는데 여기 있는지는 모르겠.
아, 모니터 한 개 바꿔야겠다.
잠깐, 우리 밑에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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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죽었어?
장전. 전방에 적전차 발견.
몰라.
다 죽었는데, 아, 막아야겠다, 그럼 내가.
요즘 모니터 얼마 하지?
너는 모니터? 몇십만 할걸? 최소. 몇십만 한 것도 있고 가지각색이니까.
통장에다 돈을 빼고는 싶다. 모니터는 사야 되는데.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 하나도 모르겠다.
어.
이거 역전 자체도 억수로 안 되겠는데? 저기 있네. 죽이 보네. 뒤쪽을 엘크. 뒤쪽 엘크 오면 답 없는데?
아, 내게 노이즈가 심하네.
노이즈. 스테레오 믹스?
방송.
어. 스테레오 믹스 노이즈 심한 건 나도, 나도 있는데 그냥 한다 난.
노이즈가 심하다.
敵車両沈黙。周囲を警戒しつつ移動を。
됐다. 적 죽였고. 다음은 뒤에 엘크가 문제인가?
장전 완료.
스맥을 꺼야지.
수비 끼면 니 목소리 안 나온다 이가.
걔한테.
노이즈 심해도 그냥 야 나도 그냥 하는데.
스맥 껐다 이제.
이런. 곧 엘크 올 텐데.
어디 보자.
에이피탄 장전 완료.
안 보인다. 잡혔다.
적전차 발견.
이런. 차, 야 잠만.
아, 죽음.
아 역시 엘크 빨리 왔네. 엘크 못 막는다니까. 이 정도까지.